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도요, 트럼프 테마에 돈이 많이 쏠렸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수급이요. 우리 국내 증시도 어제 이어서 오늘도 관련주들 더 강세를 보일까요? 아마 새로운 종목이 움직이는 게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당분간 증시 분위기 자체가 우호적일 가능성 굉장히 많이 높아 보이거든요. 네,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넥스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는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자, 영상 기다려주셨던 분들도 모두 환영합니다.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뿐만 아니라 확실한 또 기회도 만들어 드리고 있고, 무엇보다 여러분 위한 칠월 베스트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자, 지금 넥스틸의 주가의 흐름은요. 자, 오월 삼십일 날 저점 찍고 난 이후에 한번 크게 상승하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하락, 또 크게 재차 상승했습니다. 유월 이십일 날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 오히려 내려가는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러다가 더 떨어지진 않고 오히려 반등하면서 어제도 상승, 오늘도 윗꼬리 달아주면서 전일 대비 자, 칠 점 삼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가운데 자, 시간에서 좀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거래량 실려가면서요. 자, 그러다 보니까 다시 한번 주가가 올랐다가 좀 빠지는 분위기, 좀 다소 아쉬운 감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만원 돌파를 했었거든요. 지난 삼 일 이후에 구 일 만에 자, 일만 원 돌파 이후에 또다시 좀 떨어지긴 했지만 큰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곧 다시 한번 회복하면서 내일 주가는 상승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자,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근거와 함께 어떤 특별한 이슈가 남아있는지 정말 많은 질문들 주셨는데요. 자, 무엇보다 일단 동해 가스전 첫 시추지죠. 바로 대왕고래. 자, 유력 소식에 영일만 공장 천육백십삼억 투자 소식이 다시 한번 시장에서 부각되면서 주가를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한국석유공사가 최근에 이 기술적인 평가 등을 거쳐서 이 동해 바로 심해 가스전 개발을 위한 첫 탐사 시추 장소로 이 대왕고래 선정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대형 여러분 추세 앞에서 본인의 타점을 믿는 것만큼 어리석은 행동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앞으로 정말 전고점을 뚫을 수 있을지 두고 보면 아실 거고요. 자, 상장 일 년도 안 된 주식이 제대로 한번 크게 상승하게 되면 여러분 정말 무섭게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결국 그냥 단타에 만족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제대로 들고 가신 분들은 여전히 기회를 통해서 더 많은 것들을 얻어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특히 이 종목은요, 포항 강관사 넥스틸입니다. 이 포항이 또 인프라 갖춰질수록 앞으로 넥스틸이 태풍의 정중앙 핵이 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기업 가치만 보더라도 어마어마합니다. 특히나 지금 포항 철강 산단 내 강관업체 넥스틸이 이번에 말씀드렸던 포항 영일만 유전 개발에 따른 천육백십삼억, 이게 보통 돈은 아니죠. 이제 앞으로 보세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포항 영일만 유전 테마주로서 다시 한번 주가는 각광을 받으면서 올라갈 겁니다. 사실 뭐 그동안은 시장에서는 역대 테마주들처럼 한국가스공사라든지 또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런 데 수급이 물렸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자, 이 종목 바로 넥스틸에 다시 한번 매수세가 몰리면서 주가를 더 크게 올릴 텐데요. 이제 앞으로 이런 영일만 프로젝트가 주식시장에 어떻게 반영될지는요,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 왜냐하면 해상 풍력용 강관은요, 결국에 영일만 고속도로 바닥 부식 적합도 하고요. 이 신규 설비가 대형 구조물용 대구경 강관이기 때문에 여기에 또 영일만 고속도로까지, 이제 여러분 영일만 땅값만 하더라도 몇 배 폭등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삼만 평. 물론 그래서 지금도 저평가하지만 크겐 대왕고래, 초저평가, 대박 공시 이렇게 삼박자가 맞아 떨어지는 순간 주가는 바로 이렇게 V자로 반등하면서 올라갑니다. 충분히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더라도 여러분 십이월, 최소 십이월 시추전까지 하방 손실률은 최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뭐 영일만 테마 또 신사 발표 전에 일 분기 매출 감소 반영된 가장 바닥 구간이겠죠. 이제 상반 수익률 얼마 될까요? 바로 오백에서 자, 천 퍼센트 정도. 신규주 특성상 매물대 돌파를 하면서 수급을 좀 얹어가는, 그래서 주가는 폭발적으로 하늘을 향해서 올라가게 될 거고요. 당장 하루 이틀 내로 가느냐, 며칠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긴 꼬리를 흔들면서 가느냐, 그 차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타이밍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당장에 오르고 내리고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훨씬 더 중요하고요. 결국 추세를 잡고 올라갈 거니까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넥스트리도 가지고 있는 여러가지 이슈와 재료, 또 모멘텀과 여러가지 상황들이 나와줄 텐데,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고점에 여지없이 꽉 물려 있어 하시는 분들, 이제 기회 다시 왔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를 훨씬 더 크게 끌어올릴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좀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넥스틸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넥스틸의 넥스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전략 제가 세워드릴 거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여러분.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린 일이 없도록 확실하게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요. 넥스틸은요, 바로 동해 가스전 첫 시추지 대왕고래 유력 소식이 다시 한번 주가 영일만 공장 투자가 부각되면서 크게 상승세를 보일 타이밍에 와 있습니다. 이제 석유공사가요, 바로 시추 장소를 이렇게 대왕고래 우선 정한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칠월 중으로 첫 탐사 시추 장소를 곧 발표할 예정 중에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크게 또 이슈가 될 거예요. 사실 뭐 이미 앞서서 넥스틸은요, 일만항 일반 산업단지에서 이 신규 사업 바로 풍력에너지 이 진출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었던 기존의 시설 투자 결정 외에도 신규 시설 추가 투자를 결정하기로 했죠. 왜냐하면 윤 대통령이 이미 앞서서 포항과 울진 또 수소경제 산업벨트 조성에 팔천억 원 투자하기로 결정했거든요. 앞으로 이제 수소 배관망이 또 필수라고 꼭 집어서 이야기를 했는데, 자, 윤 대통령이 이제 울진에서 청정 수소가 발생산하게 된다면 여기에 수소 운송을 위해서 이 수소 배관망이 반드시 필요한 필수라는 거죠. 특히 지역 지금 활성화 투자 펀드를 마중물로 아주 수월하게 자금을 조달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포항 영일만도 유전시추 공사에 대비한 조치라 보시면 되는 건데, 이제 다시 한번 시장에서는 이 넥스틸의 시설 투자 공시를 포항 영일만 석유 그리고 가스 관련 투자로 좀 받아들이는 분위기긴 합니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이 넥스틸은요, 이번을 계기로 해서 또 북미 석유가스 유전개발 시추용 대구경 강관을 생산하기 위해서 미국 현지에서도 지금 생산 공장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 핵심 정보가 필요하겠죠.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는 것인지, 그리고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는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지금처럼 주가가 상승할지라도 한편으로는 불안도 하고 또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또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더더욱 더 섣불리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흐름상 고점에서부터 내려왔죠. 반등하면서 올라가는 타이밍인데 오늘도 이렇게 칠 퍼센트 넘게 상승했고요. 시간에서 올렸단 말이죠. 내일 주가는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또 내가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제 동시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한 번씩 크게 상승할 때마다 수급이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 얘기는 뭐다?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뭔가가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들은 새롭게 부각될 수 있는 이런 호재를 가지고 가지고만 가신다면 충분히 기대 효과를 가지고 주가 흐름상 더 크게 갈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지금 자리에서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이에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넥스틸의 넥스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여러분 추가적인 질문도 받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처한 상황 있잖아요. 내가 지금 물려있어 하시는 분들 지금 평단가가 얼마예요? 등등. 자, 괜찮습니다. 여러분 편한 시간 따로 문자 주시는 분들은요, 제도 확인하는 대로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여러분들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놓치지 말고 꼭 챙겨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자 칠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칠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특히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뭐 에이아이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칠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칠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자 삼천 퍼센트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엠앤에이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칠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칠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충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칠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